여러분 안녕하세요. 교보생명 행복지킴이 전현창 에프피입니다. 에프피로서 사람들과 상담을 하다가 보면 공통적으로 발생하는 다섯 가지 진실이 있습니다. 이 다섯 가지의 진실만 잘 풀어낸다면 상담의 주도권을 에프피 중심으로 이끌 수 있고 상담의 결과 자연스럽게 계약까지 이루어지는 듯 합니다. 지금부터 모든 사람이 경험하는 다섯 가지 진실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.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은 첫 번째, 나이를 먹고, 두 번째, 직업이 변경이 될 것이며, 세 번째, 병에 걸릴 것이고, 네 번째, 지출이 수익보다 많아질 것이며, 다섯 번째, 사망할 것입니다. 이 다섯 가지 진실을 피해갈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? 사람마다 발생하는 순서와 시기가 다른 것뿐입니다. 이 다섯 가지 진실을 경험하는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에프피로 성장하여 가장 기본적인 진실을 통해 사람들과 가볍게 소통을 하고 가장 파워풀한 상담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야 합니다. 에프피로서 성공을 하는 그날을 꿈꾸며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